안심해. 우리가 도와주러 왔어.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회수.
심연 경계문이 어떤 힘에 보호받고 있어서 파괴할 수가 없어. 일단 마물들을 해치우면서 기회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이렇게 빨리 다시 만날 줄은 몰랐네. 여긴 우리에게 맡겨. 심연 마물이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해올 거야. 우리가 놈들을 막아줄게. 우린 이미 꿈에서 만났어. 그걸로 충분해. 그 광장은 모두의 의지와 밤의 신의 나라를 잇는 중요한 장소야. 그곳이 침식당하면 심연이 다시 나타로 쏟아져 나갈 수도 있어. 말라니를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나타를 지키지 못하면 그게 더 큰 슬픔일 거야. 말라니는 나보다 더 강한 전사가 되어 나보다 더 많은 일을 해낼 테지. 그거면 안심이야. 우린 여길 지키면서 심연의 힘이 퍼지지 않도록 막을게.
역시 네가 올 줄 알았어.
이번이 두 번째 만남이네. 나 모르코인데 아직 기억해? 너희가 카치나를 구하러 왔을 땐 인간의 형체를 유지하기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밤의 신의 나라에 있는 영혼이 활성화됐어. 비차마한테 들었는데 지상에서 크고 참혹한 전쟁이 있었다지?
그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다시 함께 싸울 수 있게 됐다는 거야. 너한텐 정말 감사하고 있어. 그리고 시틀라리에게도.
저 앞은 심연의 침식이 심각해서 지나가기 힘들어. 내가 예전처럼 너에게 빛을 만들어줄게.
난 정찰과 전투를 맡을게. 전엔 매번 처진 모습만 보였었지만 원래 나도 한 실력 한다고. 자, 날 따라와. 그래.
그래. 밖은 위험해. 바짝 붙어서 따라와. 또 마물이 나타났어. 내가 대응할게.
나도 도울게.
회수 조급해할 것 없.
난공불락.
불타올라라!
너무 강해. 심연의 힘이 보호하고 있어서 피해를 입히기가 어려워.
나한테 맡겨라. 심연과의 은원을 여기서 끊어내겠다.
엄청난 실력이군. 하지만 차림새를 보니 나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밤의 신의 나라에서 당신 같은 영혼은 본 적이 없어.
그래, 다만 정확히 말하면 난 영혼이 아니라 수많은 나타인으로 구성된 이야기다. 나는 그분이 가장 신임하는 부관으로서 500년 전 함께 심연에 대항했고 전장에서 목숨을 바쳤지. 연기주인의 샤먼이 나의 이야기를 두루마리에 기록한 덕에 오늘날에도 많은 이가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당신은 당신이면서 당신이 아니라는 건가?
그래, 난 그저 이야기에 기록된 일부 모습일 뿐. 그들은 나를 빛나는 영웅으로 여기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 흩어진 기억의 파편 속에서 나는 서서히 진정한 나를 깨우쳤다. 정의감 넘치는 대장님과 달리 나는 충성스러우면서도 잔인했다. 나의 방식이 문제를 해결하기 더 빠르다고 여겼던 나는 그분과 늘 의견 충돌을 빚었지.
그런 일이 있었어?
대장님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일이 없다. 이상적이고 정의로운 것은 쉽게 부러지기 마련이지. 그래서 난 그분의 칼날을 지켜야 했다. 오직 그런 이상과 정의만이 최강, 최악의 적과 맞설 수 있으니까. 그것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켄리아의 영광이다. 그래. 모든 믿음엔 이유가 있다는 걸 너도 곧 깨닫게 될 거다. 심맥의 한계로 인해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이 앞은 심연이 도사린 곳과 가까워.
그래도 걱정 마. 밤의 신의 나라에 있는 모든 영혼이 너에게 힘이 되어줄 테니까.
넌 새로운 시대의 영웅이 될 거야.
가라, 나타를 위해. 심연으로 인해 세상을 떠난 티바트의 모든 인간을 위해. 이번에는 입장과 나라를 초월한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안심해. 우리가 도와주러 왔어.
영웅들아, 부디 너희의 선의로 우리의 영웅을 치료해줘.
심연 경계문이 어떤 힘에 보호받고 있어서 파괴할 수가 없어. 일단 마물들을 해치우면서 기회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이렇게 빨리 다시 만날 줄은 몰랐네.
내가 이런 일도 해내다니. 안녕, 언니. 우리 엄마 트라졸리 기억해? 엄마가 나쁜 일 엄청 많이 한 거 알아. 꿈에서 엄마를 만났는데 계속 나한테 사과만 하더라. 근데 나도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왜냐하면 엄마가 사과해야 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리페카니까. 그리고 기억을 이용당한 사람들도.
네히자가 나한테도 얘기를 해줘서 한 가지 조언을 해줬어. 이미 저지른 잘못을 곱씹을 바엔 차라리 만회할 기회를 찾으라고 말이야.
꿈속에서 엄마는 내 말을 진지하게 새겨듣고는 내게 힘을 빌려주기로 했어. 그래서 방금 같은 방법으로 도울 수 있었던 거야. 엄마가 너무 큰 잘못을 저지른 거 알아. 그래도 지금 엄마의 힘만큼은 올바른 일에 쓰이고 있어.
넌 재능이 있어. 여기서 만난 게 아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여기서 최고의 기회를 붙잡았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내죠. 우리의 희망.
여긴 우리에게 맡겨. 심연 마물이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해올 거야. 우리가 놈들을 막아줄게. 우린 이미 꿈에서 만났어. 그걸로 충분해. 그 광장은 모두의 의지와 밤의 신의 나라를 잇는 중요한 장소야. 그곳이 침식당하면 심연이 다시 나타로 쏟아져 나갈 수도 있어. 말라니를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나타를 지키지 못하면 그게 더 큰 슬픔일 거야. 말라니는 나보다 더 강한 전사가 되어 나보다 더 많은 일을 해낼 테지. 그거면 안심이야.
우린 여길 지키면서 심연의 힘이 퍼지지 않도록 막을게.
안심하고 용감히 나아가.
역시 네가 올 줄 알았어.
이번이 두 번째 만남이네. 나 모르코인데 아직 기억해? 너희가 카치나를 구하러 왔을 땐 인간의 형체를 유지하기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밤의 신의 나라에 있는 영혼이 활성화됐어. 비참한테 들었는데 지상에서 크고 참혹한 전쟁이 있었다지.
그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다시 함께 싸울 수 있게 됐다는 거야. 너한텐 정말 감사하고 있어. 그리고 시틀라리에게도.
저 앞은 심연의 침식이 심각해서 지나가기 힘들어. 내가 예전처럼 너에게 빛을 만들어줄게.
난 정찰과 전투를 맡을게. 전엔 매번 처진 모습만 보였었지만 원래 나도 한 실력 한다고. 자, 날 따라와.
그래.
그래.
밖은 위험해. 바짝 붙어서 따라와. 또 마물이 나타났어. 내가 대응할게.
나도 도울게.
꿰뚫어주지.
다행이다. 초록아, 늦지 않았어. 가자! 녀석들에게 꽃빛의 에이스 모험가의 실력을 보여주자고. <laughs> 넌 역시 실력이 남다르구나.
이 둘은 누구야?
<laughs> 칭찬을 사양하진 않을게. 여기 모인 사람은 전부 대단해. 나랑 초록이를 포함해서 말이야. 누구에게나 완수해야 할 자기만의 모험이 있지만 모든 모험이 모두에게 알려지고 역사에 새겨지진 않아. 그래도 지금 우리는 무엇보다 위대한 일을 하는 거잖아. 그치?
맞는 말이야.
가자! 우리가 너의 힘이 되어줄게. 비록 지금 가이드 요정과 꼬마는 곁에 없지만 그 친구들도 똑같이 너를 응원하고 있을 거야.
펼쳐져라.
너무 강해. 심연의 힘이 보호하고 있어서 피해를 입히기가 어려워.
나한테 맡겨라. 심연과의 은원을 여기서 끊어내겠다.
엄청난 실력이군. 하지만 차림새를 보니 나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밤의 신의 나라에서 당신 같은 영혼은 본 적이 없어.
밤의 신의 나라는 타지의 영혼을 안 받아들이지 않나?
그래, 다만 정확히 말하면 난 영혼이 아니라 수많은 나타인으로 구성된 이야기다. 나는 그분이 가장 신임하는 부관으로서 500년 전 함께 심연에 대항했고 전장에서 목숨을 바쳤지. 연기주인의 샤먼이 나의 이야기를 두루마리에 기록한 덕에 오늘날에도 많은 이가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당신은 당신이면서 당신이 아니라는 건가?
그래, 난 그저 이야기에 기록된 일부 모습일 뿐. 그들은 나를 빛나는 영웅으로 여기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 흩어진 기억의 파편 속에서 나는 서서히 진정한 나를 깨우쳤다. 정의감 넘치는 대장님과 달리 나는 충성스러우면서도 잔인했다. 나의 방식이 문제를 해결하기 더 빠르다고 여겼던 나는 그분과 늘 의견 충돌을 빚었지.
그런 일이 있었어?
대장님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일이 없다. 이상적이고 정의로운 것은 쉽게 부러지기 마련이지. 그래서 난 그분의 칼날을 지켜야 했다. 오직 그런 이상과 정의만이 최강, 최악의 적과 맞설 수 있으니까. 그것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켄리아의 영광이다. 그래, 모든 믿음엔 이유가 있다는 걸 너도 곧 깨닫게 될 거다.
지맥의 한계로 인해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이 앞은 심연이 도사린 곳과 가까워.
그래도 걱정 마. 밤의 신의 나라에 있는 모든 영혼이 너에게 힘이 되어줄 테니까.
넌 새로운 시대의 영웅이 될 거야.
정말 대단했어. 이번에도 널 다시 보게 됐다니까.
빛이 계속해서 너를 인도하고 바닥이 보이지 않는 어둠을 비출 것이다. 가라, 나타를 위해. 심연으로 인해 세상을 떠난 티바트의 모든 인간을 위해. 이번에는 입장과 나라를 초월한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